복권기금으로 만드는 행복한 세상. 충북 충주에 위치한 보훈휴양원. 국가를 위해 헌신한 분들과 그 가족을 위해 설립된 휴식처인데요. 콘도형 휴양시설로 연평균 육만여 명의 이용객이 찾고 있습니다.
충주 보훈휴양원은 군경 미망인과 국가유공자, 보훈가족, 일반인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휴양시설입니다. 이천십삼 년부터 연간 백팔십이억 원의 복권기금을 지원받았는데요. 지원금은 보훈 대상자들의 객실비를 감면하고 노후 시설을 교체하는 등 환경 개선에 사용되고 있습니다.
저렴한 비용에 쾌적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더 많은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와, 거기 엄청 넓다.
어우, 왜 이리, 왜 이리 따끈하게 해놨어?
깨끗하고 공기도 맑고 조용하고 좋은 게 너무 많아요.
국가유공자들을 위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